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보육시설 청소년들의 자립을 돕는 디자인 기업 소이프 스튜디오의 고대현입니다. LG전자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만들어가는 MZ세대를 위한 청년 자립 플랫폼 마음하나에서 청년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생활에 대한 정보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립이라는 긴 여정에 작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정표 또는 길잡이가 되어주는 이야기들로 가득 채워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자립이라는 험난한 길을 헤쳐나가고 있는 당사자로서 생생한 경험을 들려주실 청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호종료 육 년차 스물여섯 살 청년 손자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호종료 십일 년 차 서른한 살 청년 최진입니다.
먼저 일 인 자취 생활에서 꼭 필요한 것들, 그리고 혼자 생활하며 나를 돌보는 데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 주제는 어, 셀프 케어, 자기 자신을 돌보는 네, 내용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 인 자취 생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좋겠는데요. 자취 생활을 하면서 부딪혔던 문제나 어려웠던 점들에 대해서 좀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자취 생활을 하면서 처음에는 되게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고지서를 내야 된다거나 어떤 그 전기세나 물세 이런 부분을 내야 되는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마냥 어렵다고 내팽개치다 보니까 그게 금액이 나중에 쌓여가지고 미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연락이 와서 이거 내야 된다, 아니면 전기랑 가스가 끊긴다 이런 연락이 와서 뒤늦게 부랴부랴 좀 자동이체를 신청을 해서 그렇게 냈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그 보호종료 아이들은 다 겪는 아마 어려움일 것 같아요. 뭐 처음에는 그 얼만큼 이렇게 전기를 써야지 얼마 정도 나오는지도 감도 안 잡히고, 근데 미루니까 확 끊겨버려요. 정말 가차 없습니다, 한전. 전기가 끊겨가지고 촛불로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좀 참 부끄럽긴 한데 자립한다는. 근데 그때는 어떻게 내는지도 몰라서 그래서 고지서 들고 가서 은행 가가지고 여쭤보고 했던 저도 기억이 네, 나네요.
제가 만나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예전에 집으로 뭔가 이렇게 노란 종이가 날라오는데 그게 뭔지 모르니까 그냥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내용을 안 들여다보고 그냥 뭐 문 앞에 있으니까 버려두고 버려두고 그랬는데 나중에 전기가 진짜로 끊겨버린 거예요. 어, 친구들이 어, 이렇게 전기세나 수도요금 이런 것들을 내야 된다는 것 자체에 대해 어, 아예 개념이 없던 친구도 있는 것 같습니다.